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녀석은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디젤 싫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러면은 휘발유, LPG 이 두 가지로 크게 많이 분류가 되는데 휘발유파가 있고 엘피지파가 있어요. 근데 저는 후자에 가까워요. 제가 또 엘피지를 타고 있다 보니까 LPG 차량을 선호하는 편이기는 한데 일단은 잔고장도 별로 없었어요. 제가 지금 칠 년 동안 한 차 엘피지를 계속 운용을 하고 있는데 뭐 교환한 거라고 하면은 뭐 점화 코일 플러그 정도? 이거 말고는 뭐 따로 큰 돈 들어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엔진오일 같은 것만 제때제때 갈아준다고 하면은 정말 이십만, 삼십만까지도 문제없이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이십만까지 이제 탈 계획이긴 해요. 그래서 이번에 타이어랑 이런 것도 다 이제 교환을 했는데 그만큼 LPG 차량의 가성비도 좋고 하다 보니까 금액대가 조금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녀석은 올뉴 K7을 준비했는데 더뉴 K7 LPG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굉장히 메리트 좋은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실게요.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삼 점 영 LPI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차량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전면부 살펴보게 되시면은 본넷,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이천십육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탔으면 외관이 당연히 더럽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치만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미세한 붓터치 한두 군데 정도만 있고 그 외에 커다란 스크래치나 스톤 칩 이런 부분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그릴과 범퍼 라인 살펴보셔도 큰 상처는 보여지지 않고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기본적으로 스타일 옵션이 추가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 램프와 사구 포그 램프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층 더 세련된 전면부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단차, 이색, 문콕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외관 상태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곧바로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있는 편에 속하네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큰 상처 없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육십에서 칠십 사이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보다는 아쉽게도 사이드 쪽에 미세한 생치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후면부에도 흠잡을 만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스크래치 아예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LPG 차량이다 보니까 가스통이 뒤쪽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직접 타고 있으면서도 느끼는데 조금 좁은 편에 속하는 건 맞지만 짐 수납하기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 특히 이제 유모차 같은 거 실을 때 조금 힘들긴 한데 그런 부분만 아니라고 하면은 트렁크 공간도 크게 나쁘지는 않고요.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아래쪽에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어디 깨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곧바로 조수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차량 보러 오셨을 때 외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 절대 없을 거라고 자부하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게 되면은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사람이 많이 탔던 흔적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염, 이염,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바닥 매트 또한 코일 매트로 전 차주분께서 시공을 해놓았고 뒷좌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 키로수 십오만 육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커버 안쪽 살펴보게 되시면 큰 사용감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사용자 설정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컨디션도 크게 나쁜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쪽에 핸들 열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 전혀 없습니다. 비흡연자분들도 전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려서 엔진룸 바로 한번 보러 가실게요. 지금 이렇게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아직 예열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엔진 소리가 올라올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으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LPG 차량이지만 육 기통 엔진, 삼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출력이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LPI 럭셔리 등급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제가 직접 엘피지를 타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LPG 차량 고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고, 차량 컨디션 모두 저희가 체크한 후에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성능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